누가복음 4장 38절부터 41절입니다. 39절만 읽겠습니다. 39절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예수님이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았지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의 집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예배 현장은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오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습니다. 예배당에 앉아 있으면 다른 사람들 다 막 찬양하고 울고 회개하고 막 은혜 받고 즐겁고 기쁘고 어떤 사람은 막 은사 받고 하는데 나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앉아 있으면 내가 잡생각을 하든 뭘 하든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안 드려져도 하나님 앞에 오면 그 사람에 맞는 은혜라는 게 주어집니다. 물론 만족은 못하겠죠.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와 잡생각 다 하고 자기 할 일 다 하고 이런 사람과 아무래도 차이가 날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이 그냥 보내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분께 나오는 자들을 그 누구든 거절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부스러기 은혜라도 옆 사람이 100% 은혜를 받는다면 3%, 2%의 은혜라도 하나님 그 사람에게 주십니다. 그저 돌려 보내지 않습니다. 뭐라도 하나라도 더 얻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왜냐? 하나님의 은혜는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아무것도 주시지 않은 것처럼 여깁니다. 그래서 예배당을 나가서 그 은혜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니까 다 쏟아버리죠. 그러나 정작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라는 걸 잊고 삽니다. 지금도 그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 있습니다. 예배 현장에서는 굉장히 뜨거웠어요. 베드로도 예수님도 회당에서 예배 드릴 때 말씀에 권세 있는 그 말씀을 듣고 귀신이 막 드러나고 떠나가니까 얼마나 은혜스러웠겠습니까? 물론 반대하는 자들, 바리새인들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그 은혜의 현장에는 믿는 자들에게는 엄청난 복이란 말이죠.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니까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 충만하게 받아도 삶의 현장에 가면 여전히 그 문제는 그대로 있습니다. 은혜 충만하게 받아도 집에 가면은 그 문제 그대로 있어요. 그 문제가 나를 괴롭혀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니까 장모가 열병에 앓아 누워서 사경을 헤맵니다. 이 열병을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라고 받아들여 보십시오. 베드로에게는 이것이 큰 문제였을 거란 말이죠. 지금이야 해열제 하나로 열이 떨어지겠지만 2000년 전에 해열제가 있었겠습니까? 제가 아는 사람이 3일 동안 엄청난 고열에 시달렸어요. 이유도 없이 그냥 열이 팔팔팔팔 나는 거예요. 검사해도 이유가 안 나와요. 약을 먹어도 듣질 않아요. 해열제를 먹으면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질 않아요. 여러분, 어떤 병들은 약으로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런데 2000년 전에 해열제가 없는 시대에 사람들은 이런 열병으로도 죽어갔다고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똑같습니다. 열이 많이 나서 죽는 사람도 있어요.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이 열병을 여러분을 괴롭히는 것이라고 오늘 받아들여 보십시오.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을 향해 있는가. 우리 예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신 것이 아니죠. 교회에서 은혜 충만하게 받아도 여러분 집에 가면 예수님이 계세요, 안 계세요? 거기에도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여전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장모를 고치셨는데 39절 어떻게 고치셨습니까? 열병을 꾸짖으셨다. 발음이 잘 안 돼. 열병을 꾸짖으셨습니다. 아유, 갑자기 발음이 잘 안 돼. 여러분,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 그거 꾸짖으세요. 아유, 발음이 갑자기 왜 이러지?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 예수 이름으로 꾸짖어요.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고난을 다 허락하셨고 그분의 계획 아래 예정 아래 다 일어나는 일이지만 사람을 들어 사용하시고 천사들을 들어 사용하시고 때로는 마귀들을 사용하십니다. 마귀들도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못하도록 괴롭히는 존재가 누굽니까? 마귀예요. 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것도 마귀예요. 그러면 예수 이름으로 그 마귀를 꾸짖던가 아니면 그 문제를 꾸짖으십시오. 그러면 꾸짖으면 하나님의 권세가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병을 꾸짖으셨어요. 마귀도 아닌데 열병을 꾸짖으셨어요. 저도 이렇게 합니다. 치유사역 할 때는 병을 꾸짖어요. 그러니까 치료되는 역사가 많이는 일어나지 않지만 자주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권세 앞에 폭풍도 바다도 바람도 귀신도 열병도 다 복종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은 그 예수 이름 앞에 다 무릎을 꿇고 복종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 그냥 사람으로 보고 그냥 문제로 보지 마시고 예수 이름으로 꾸짖으십시오. 이 문제야. 내 정체가 뭐냐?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고 그 권세를 누리는 자라면 거기에 합당한 권세가 드러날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열병을 치료하실 때 장모의 손을 만지셨다. 마가복음 1장 31절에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손은 능력의 손이고 회복의 손이고 생명의 손이에요. 그분이 손을 얹으면 다 치료됩니다. 지금도 손을 얹을까요? 안 얹을까요? 지금도 얹어요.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손을 얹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이 손을 얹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손을 얹으시고 여러분 가정에 손을 얹고 축사하시는, 축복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에서 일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을 믿고 기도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0절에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이제 저녁이 되었어요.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고 나서 해질 무렵이 되니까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떼거지로 몰려옵니다. 병자들, 귀신 들린 사람들. 베드로의 집에 막 넘치도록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병자들이, 전국에 있는 병자들이 다 몰려오고 귀신 걸린 사람들이 다 몰려왔으면 좋겠어요. 그 일로 너무너무 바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많은 병자들이 떼거지로 찾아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전혀 귀찮아하지 않습니다. 회당에서 하루 종일 사역했죠. 베드로의 집에서 하루 종일 사역했죠. 온 하루 그 베드로의 집에 꽉 찬 사람들 때문에 너무너무 병자들 치료한다고 피곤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녁 때 되니까 막 몇 곱줄로 사람들이 더 몰려오잖아요. 이 사람들을 귀찮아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 결코 귀찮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손을 얹고 <clears throat> 치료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칠 만도 한데 저 같으면 떼거지로 전부 다 손잡으세요. 그리고 한꺼번에 다 기도해 줄 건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직접 만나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지금도 이런 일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예수님이 친히 만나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루 종일 사역의 피곤함보다는 찾아오는 영혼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셨어요. 이것이 바로 목자들이, 사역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8장 16절에 보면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으시고 병자들을 다 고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41절, 마태복음 8장 16절을 말씀드린 건 오늘 본문과 평행 9절입니다. 여기에 없는 내용을 거기서 보충해 주고 있어요. 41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어떤 내용이 있는가? 시작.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아멘.
귀신들이 하나같이 소리 지르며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떠나가면서 한결같이 고백하는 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를 만난 귀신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거룩한 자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는 귀신들에게 잠잠하라고 꾸짖습니다. 말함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은 예수님이 공생애를 진행하는 예수님의 때입니다. 굳이 귀신들의 증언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스스로도 그분이 그리스도 되심을 나타내시는 분이니까 귀신들의 증언 따윈 필요 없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 진리가 선포되는 게 원치 않았어요. 싫었던 거예요. 귀신들이 예수님을 드러내면 하나님이 영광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못 받아요. 안 받아요. 귀신들은 멸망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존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이 영광 진리를 드러내야 할 분은 예수님이시고 제자들이고 지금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할렐루야. 귀신 따위가 드러내야 될 게 아니에요. 귀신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도 하나님은 영광 안 받으십니다. 귀신이 그렇게 하는 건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서, 심판이 두려웠기 때문에 고백하는 것이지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무엇으로 합니까? 믿음으로. 할렐루야. 믿음으로 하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이 선포, 진리에 대한 이 선포는 거룩하신 예수님과 제자들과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야 됩니다. 마귀가 드러내봤자 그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이 병자들을 다 고쳐주셨을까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엔 예수님 앞에 찾아온 많은 병자들이 치료함을 받았는데 왜 고침을 받았을까요? 마태복음 8장 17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본문과 평행 구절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함이다. 그 예언이 뭐냐? 우리의 연약함을 다 담당하시기 위해서, 병을 직접 짊어지시기 위해서 고치셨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이루어지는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완전히 이루어지게 되죠. 이것이 어디 나오느냐? 이사야서 53장이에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모습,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지고 매를 맞으신 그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치료되는 건 예수님이 매를 맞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질고와 우리의 모든 질병과 가난을 다 짊어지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부유해질 수 있고 우리가 치료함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겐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치료될 수 있다. 이것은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이것은 대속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입는다라는 대속의 사랑, 이걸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랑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시몬의 가정처럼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밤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찬송합니다.